귀염둥이들. 둘 다 쫄았어? 응? 소리 나서? 둘 다 막 쫄아 있어? 냥이가 콜라 지켜줄 거야? 응? 둘 다 다 경계태세야. 귀여워. <laughs> 냥이야, 너는 콜라를 신경을 쓰는데 있잖아. 콜라가 네 신경을 안 써. 응? 응? 귀여워. 유로요요요. 이쪽으로 와봐. 옳지. 일로 와봐. 콜라. 쭈쭈쭈쭈 쭈쭈 쭈쭈쭈쭈쭈쭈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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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애기들. 아무도 없어, 냥이야. 왔어? 여기 왔어? <laughs> 둘 다 어디 이렇게 쳐다봐? 응? 둘 다 어디 이렇게 쳐다봐? 야, 지금 머리가 엄청 커.